우리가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불순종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최초의 인간은 선악과를 먹음으로 인하여서 불순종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던 그 명령을 마귀의 꾀에 빠져가지고 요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되겠다는 그런 유혹 속에서 선악과를 먹었던 것이고, 바벨탑 사건은 요 탑만 쌓으면 우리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선악과를 먹는 거나 바벨탑을 쌓는 거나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사람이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것은 똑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노아 홍수 심판 후에 내가 다시는 세상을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어떤 사고를 당하고 나면은 트라우마, 그냥 트라우마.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 뜬 거 보고 놀란다는 말이 있잖아요. 한번 어떤 사건을 경험하고 나면 그런 거 비슷한 것만 봐도 사람이 겁이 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홍수로 세상을 멸하지 않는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먹구름이 몰려면 혹시 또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는 게 아닌가, 그런 두려움이 닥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심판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분명히 약속을 하고 무지개까지 보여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자기들이 스스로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그런 일을 자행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순종은 하나님에 대한 약속을 믿을 때 순종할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순종할 수 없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네 고향 본토 친척을 떠나라 하고 했을 때 말씀하시는 분을 믿으면 순종할 수 있지만 그분을 믿지 못하면 순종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자에게는 구원을 베풀으시고 마지막 천국에 들여보내신다. 그 약속도 현실에서 주어지는 현금이 아니잖아요. 약속음이거든요. 약속음. 언제 이루어질지 모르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을 이루어주겠다. 그 약속도 아브라함이 죽고 나서 오백 년 훨씬 이후에 이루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못하면 우리는 순종을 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인에게도 약속을 했습니다. 동생을 죽였을 때 너무 두려워가지고 있을 때 네가 유리방황하는 자가 될 것이지만 그러나 너에게 표를 주어가지고 너를 벌하는 자에게 칠 배의 벌을 내리겠다. 이런 약속을 했습니다. 즉 범죄한 가인이라도 지켜주겠다고 약속했는데 이 가인은 하나님을 못 믿으니까 하나님을 떠나서 동쪽으로 간 것입니다. 동쪽으로 가서 뭘 합니까? 성을 쌓잖아요. 성. 성을 쌓는다는 것은 자기 스스로 자기를 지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신다고 하는데 그 약속을 믿지 못하니까 자기 스스로 지키는 거죠. 오늘 십일 장에도 보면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이 동방으로 옮긴다는 것은 단순히 동서남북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을 동쪽으로 옮긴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쪽으로 가는 것은 하나님 가까이 가는 것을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서 동쪽으로 옮겼다는 것은 아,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는구나. 왜? 하나님을 못 믿기 때문에 내 스스로 먹고 살아야 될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가나안 땅에 가라 했을 때 그 말씀을 믿고 가나안 땅에 왔는데 와보니까 먹을 양식이 없습니다. 아, 이 하나님 못 믿겠구나. 그렇게 해서 다시금 애굽으로 내려가잖아요. 어떨 때는 믿음이 있다가 어떨 때는 믿음이 없다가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브라함이듯이, 우리도 어떤 면에서는 믿음이 있다가 어떤 부분에서 또 못 믿고 내 스스로 또 해결하려는 그런 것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 믿음을 주옵소서. 믿음. 하나님이 하신 약속의 말씀을 믿게 하옵소서. 그래서 믿는다는 것은 끝까지 붙는다는 것인데, 어떨 때는 믿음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어떨 때는 믿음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뭐냐면 아직도 믿음이 뿌리를 내리지 못한 것이죠. 흔들리는 믿음. 바람이 불면 흔들리듯이 마치 우리의 믿음이 깊이 뿌리를 내리지 못하면 조금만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닥치면 흔들리기도 하고 때로는 뿌리채 뽑히기도 하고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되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을 주십시오. 믿음이 있어야 순종하지 믿음이 없으면 순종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면 그 약속을 끝까지 좀 붙들는 이런 것이 필요한데, 우리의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조금만 어려움이 닥치면 이 하나님이 약속을 안 지키는 거 아닌가, 약속 뻥 꺼내는 거 아닌가, 이렇게 자꾸 의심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두 번째입니다. 이 바벨탑 사건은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불순종입니다. 명령에 대한 불순종. 자, 믿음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명령을 지키지 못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믿음이 있으면 지킬 텐데 믿음이 없기 때문에 못 지키는 것입니다. 그 앞에 창세기 구 장을 보십시다. 창세기 구 장은 노아 홍수 이후에 심판한 사람들, 다시금 이제 남아있는 노아의 가족들에게 하나님이 새로운 명령을 주시는 그런 것입니다. 창세기 구 장 일 절, 하나님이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즉 하나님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창조 때에도 이런 말씀을 하셨고 홍수 이후에 새로운 세상 속에서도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 두 사람을 창조하고 나서 이제부터 너희들이 부부가 되어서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노아 홍수 이후에도 노아의 세 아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생육하라는 것은 자녀를 좀 많이 낳으라는 거잖아요.
번성하라는 것도 숫자적으로 많이 증가시키라는 거잖아요. 이거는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입니다. 그리고 땅을 가득히 채워라. 요 말씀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하지 않고 이것도 하나님이 해주십시오. 그것은 이제 좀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하는 것이 되잖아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 두 사람만 창조하고 너희들이 이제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노아의 세 아들에게 너희들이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렇게 했습니다. 즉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게 우리에게 주신 최초의 사명인 것이죠. 자, 그런데 인간은 왜 바벨탑을 쌓는 겁니까? 생육하고 번성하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이 쉽겠습니까? 바벨탑을 쌓는 게 쉽겠습니까? 건물을 짓는 게 더 쉽습니다. 육체적으로는 조금 어려울지 몰라도 자식을 낳고 기르는 것이 이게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잖아요. 자녀를 낳아보고 키운 사람들은 이게 다 알잖아요. 어릴 때는 재롱 떨지만 여기 몇 살이 지내면 그때부터 부모에게 걱정, 근심거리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무자식이 상팔자라고 사람은 자식을 안 놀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그렇게 요구하시는데 하나님 자식 놓기 싫습니다. 그 대신 바벨탑을 쌓겠습니다. 그런 거죠. 이게 창세기만 일어난 일이 아니고 오늘날도 여전히 그렇게 일어난 일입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제가 한번 조사를 해보니까 이천이십이 년에 영 점 칠팔 명, 둘이서 하나를 안 낳습니다. 영 점 칠팔 명이니까 이게 이대로 한 삼십 년 후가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둘이서 하나도 안 나오니까 한 삼십 년 후에는 우리나라도 인구가 한 반으로 이대로 가면 뚝 떨어질 것입니다. 그럼 지금 많이 지어놓은 학교, 건물, 아파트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참 앞으로 삼십 년 후가 되면 잠깐 깜깜해지는 거죠. 옛날에는 참 가난할 때는 참 많이 자녀를 낳았는데 지금은 자녀를 낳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녀를 낳는 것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오이시디 삼십팔 개국에서 한 명이 안 되는 나라가 우리나라뿐입니다. 우리나라. 야, 우리나라가 삼십 년 전에는 그래도 우리 부모 세대들은 자녀를 참 많이 낳았는데 지금은 너무 안 낳는 그런 것이 있습니다. 하여튼 예산도 이백조인가 이렇게 들인데도 이게 출산율을 못 늘린답니다. 이게 한 번 떨어진 것은 아주 이게 늘리기가 힘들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도 우간다라든지 필리핀 같은 데는 가면 애들이 막 넘쳐나면 넘쳐나. 우리가 지금 자녀를 안 낳는 이유는 뭡니까? 애들 키우는데 돈이 많이 든다고 해서 안 낳잖아요. 그렇죠? 부모들에게 물어보면 애 하나 낳고 키우는데 돈이 얼마나 많이 드는 줄 아십니까?
돈으로 따질 것 같으면 지금 우간다라든지 필리핀 같은 나라, 우리나라 삼십 년 전에는 돈이 많아서 애를 낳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애를 키우는 돈이 많이 든다는 것은 핑계인 것 같고, 물론 돈이 많이 들긴 들지만 결국은 내가 고생하기 싫다는 말이거든요. 예전에는 자녀를 낳으면 그래도 농사 짓는데 도움이 되지만 지금은 별로 도움이 안 되니까 내가 굳이 자녀를 낳아서 키우기보다는 내가 좀 편하게 살겠다는 인간의 이기적인 그런 정신이 우리를 지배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 이것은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다른 유럽이라든지 미국도 나라가 잘 살게 되면 자녀를 적게 낳는답니다. 그만큼 사람이 부유하게 되면은 사명을 감당하지 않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돈을 핑계대지만 사실은 돈이 우리의 삶의 주인의 자리에 앉는 거죠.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자녀 안 낳잖아요. 왜냐하면 자녀를 낳으면 직장을 그만둬야 되는 것이고, 직장을 그만두면 돈을 못 벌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사명을 주셨는데 우리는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안 낳습니다. 또 자녀를 키우면 돈을 못 벌기 때문에 안 낳습니다 하는 거잖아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하나님이 맡기신 일은 안 감당하고 돈 핑계를 대고 자식을 안 낳으니까 이 나라의 미래가 참 얼마나 참 암울한지 성경은 그렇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바벨탑을 쌓는 사람들이 결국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보다는 우리가 편안하고 고생 안 하고 사는 이런 쪽을 선택하는 것이 이 시대의 사람들이 했던 일이고 오늘 우리들의 삶도 똑같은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 사 절 또 말하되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성읍과 탑을 건설한다는 것은 가인이 했던 일과 똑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어기고 하나님 멀리 떠나니까 자동적으로 우리 삶이 불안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성을 쌓고 탑을 쌓아가지고 내 스스로 나를 지키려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막 담을 높이 쌓아가 자기 스스로 자기를 지키려고 하는데 그 담을 쌓았다고 해서 도둑이 못 들어오겠습니까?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안 들어오는 것이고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면 아무리 높은 담을 쌓아도 불안한 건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바벨탑을 쌓은 사람들은 결국 하나님이 지켜준다는 약속을 못 믿으니까 하나님도 믿지 못하는 것이고 하나님 명령도 따르지 않고 자기들 스스로 자기의 어떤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 탑을 그렇게 쌓는 것입니다. 저는 뭐 성과 탑을 쌓는 것 자체는 잘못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걸 하기 위해서 진짜 해야 될 일을 못하는 것이 문제인 거죠. 교회도 보면은 교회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교회들은 예배당을 건축한다고 해가지고 교회가 해야 될 일을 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배당도 건축해야 될 일이 있으면 해야 되죠. 그러나 뭐도 해야 됩니까? 교회 건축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영혼을 살리고 복음을 전하고 구제하고 선교 사역을 감당하는 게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교회당을 짓고 마당 시설을 늘린다고 해가지고 선교 중단하고 구제 중단하고 뭐 다 중단해버리면 하나님이 뭐라고 하실까? 성과 탑을 쌓는 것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그거 한다고 거기에 모든 에너지를 쏟다 보니까 진짜 해야 될 것을 하지 못하는 이런 잘못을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세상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우리가 뭘 하는 것이 나쁜 것이 아니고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더 중요한 것을 제쳐두고 덜 중요한 걸 하는 것을 하나님이 그렇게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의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탑을 쌓아가지고 결국 하늘에 닿게 하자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되자는 거잖아요. 선악과를 따먹은 것도 하나님이 되자는 것이고 탑을 높이 쌓는 것도 하나님이 되자는 것입니다. 사람은 탑을 아무리 높게 쌓는다고 할지라도 사람은 하나님이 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은 자꾸 바벨탑을 쌓아 올리는 거죠. 우리가 지위가 좀 높아지면 하나님이 되겠습니까? 인기가 많아지면 하나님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거든요. 권력의 자리에 오르면 하나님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거든요. 근데 정치하는 사람들은 내가 최고의 권좌에 앉으면 하나님이 된 것처럼 착각합니다. 연예인들은 인기가 일 위로 오르면 하나님이 된 것처럼 착각합니다. 그러나 막상 올라봐도 자기가 하나님이 아닌 것을 자기는 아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연예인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게 마약입니다. 마약. 남들이 막 박수를 쳐주고 영웅시하면 마치 그렇게 된 것 같은데 자기가 돌아서 보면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걸 알게 되는 것이고, 거기에서 그 간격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마약을 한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속지 말아야 되는 것은 우리가 바벨탑을 쌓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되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높은 지위에 오른다고 해서 하나님이 되는 것도 아니고, 부자가 된다고 해서 하나님이 되는 것이 아닌데, 마귀는 자꾸 우리에게 뭐냐면 너 요것만 하면 하나님처럼 된다, 요런 자리에 오르면 하나님처럼 된다, 자꾸 이런 거짓 가르침을 주는 거잖아요. 그게 없는 것보다 낫지만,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 자리를 대체한다고 하면 그것이 바로 우상이 됩니다. 우상. 우리에게 바벨탑은 무엇인가? 나에게 바벨탑은 무엇인가? 내가 기대했던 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내가 혹시 절망에 빠진 적은 없는가? 그러면 그것이 바벨탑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내가 그렇게 원했던 어떤 소원, 바라는 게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내가 낙심이 된다면 하나님, 그것이 내게 바벨탑이었습니다.
그것은 사람마다 누구나 다 그런 것이 있습니다. 저도 어떨 때는 막 절망에 빠질 때가 있는데, 야, 내가 지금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나만의 바벨탑을 쌓고 있었구나. 그것이 무너졌다 할지라도 절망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것이지만, 하나님보다 어떤 내가 기대했던 어떤 것, 그게 되기를 원했다, 그게 되지 않았을 때 절망에 빠진다면 우리는 바벨탑을 쌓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벨탑은 사람에 따라서 다 다른데, 하나님, 우리가 이 바벨탑을 쌓지 않게 하옵소서. 그 탑은 아무리 높게 쌓아도 그 탑이 하나님이 될 수 없고, 그 탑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리에 올려놓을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전도서 기자는 뭐라고 했습니까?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그렇게 시작해서 마지막 결론이 뭡니까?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인간의 본분이라. 우리는 헛된 바벨탑을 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모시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이, 이게 정말 우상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들이 또 뭐라고 합니까? 하늘에 닿게 하여 누구의 이름을 내자는 겁니까? 우리의 이름을 내자. 우리 이름을. 사람은 누구나 다 자기 이름을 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자기 이름을 남긴다고 하잖아요. 저는 우리가 어떤 선행을 하는 것도 어쩌면 우리의 이름을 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 것이 아닌가. 우리가 일을 할 때는 그 일에 대한 대가가 주어지면 일을 하기도 하지만, 대가가 주어지지 않더라도 명예가 주어진다면, 우리의 이름이 유명해진다면 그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너희의 이름을 내지 말고 하나님 이름을 내는 삶을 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에도 당신의 이름이 우리를 통해서 거룩히 여김받게 하옵소서. 즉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드러내는 그런 삶이 되도록 기도를 해야 되는데, 타락한 인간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이 아니고 자꾸 자기 이름을, 자기 이름, 자기 이름. 신애라 남편 차인표, <laughs> 신애라는 그 연예인이 탈북자 사역을 참 많이 했었는데, 그때 자기가 어떤 그 모임에 잠깐 못 갈 형편이 돼가지고 남편을 보냈답니다. 남편이 가보고, 야, 우리 아내가 하는 일이 진짜 귀한 일이구나 싶어서 자기 아내와 더불어 탈북자 사역에 열심을 냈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국교회 좀 다니면서 후원 요청을, 후원 요청. 제가 이 일을 해보니까 이거는 참 누군가는 해야 될 일이고 참 귀한 사역입니다. 교회에서도 좀 동참해 주십시오. 그러면서 단 하나의 조건을 붙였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교회 이름 안 내고 오직 예수의 이름을 내는 조건으로, 그러면 동참해 주시고 교회 이름을 낼 것 같으면 안 해도 됩니다.
걔 교회 이름이 아니고 오직 예수의 이름만 내걸 것 같으면 동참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많은 교회가 거부를 하더랍니다. 왜냐하면 자기 교회 이름이 올라가기를 원하는데 이분은 한 교회가 아니고 오직 예수님의 이름만 드러내도록 그렇게 하니까 많은 교회들이 거부를 하더라 하는 걸 들으면서, 아, 여전히 우리는 자기 이름, 자기 교회, 자기 집안 이걸 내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구나. 그것을 느꼈다. 그때 간증하는 걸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일을 하든지 항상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지, 내 이름을 위해서, 내 영광을 위해서 하면 그 일은 하나님의 일이 아니고 자기 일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없는 일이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비록 농사를 짓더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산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목사가 되어 설교를 하더라도 자기 이름을 내기 위해서 한다면 하나님과 상관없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뭐 교회 일을 하면은 거룩한 일이 되고 세상적인 일을 하면은 세속적인 일이라 생각하는데 그거는 구분이 잘못된 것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거룩한 사명이 되는 것이고 그 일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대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교회 앞에서 일을 하더라도 자기 이름을 내기 위해서 한다면 하나님과 상관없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그 육 장에 보면 그렇게 나오잖아요. 너희들이 기도할 때, 구제할 때 위선자들처럼 하지 마라. 위선자들처럼. 자기 이름을 내기 위해서 하지 마라. 자기 이름을 내기 위해서. 은밀한 중에 계신 하나님께 하나님의 이름을 내기 위해서 기도하고 구제하지. 왜 그 좋은 일을 하면서도 자꾸 너의 이름 내려고 하느냐. 그런 이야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해야지 자꾸 자기 이름을 위해서 하다 보면 우리는 어느새 위선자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여기서 바벨탑을 쌓는 것도 우리의 이름을 내자, 우리의 이름을. 하나님의 이름을 내기 위해서 하는 것은 괜찮은데 우리의 이름을 내기 위해서 하는 것이 이건 하나님과 상관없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했더니, 여러분 함께 모여 사는 게 좋겠습니까? 흩어져 사는 게 좋겠습니까? 모여 사는 것이 별로 나쁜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은 모여 사는 자체를 나쁘다고 보는 게 아닙니다. 모여 살면서 우리끼리만 사는 것을 하나님은 싫어하는 것이에요. 우리끼리만. 모여 사는 건 좋은데 거기에서 우리끼리만 잘 사는 것, 이건 아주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일주일에 한 번씩 모이고 예배를 드리잖아요. 우리끼리 잘 살기 위해서 모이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은혜 받고 또 새 힘을 얻어가지고 어디로 가는 겁니까? 밖으로 나가서 세상으로 나가 살기 위해서 모이는 것이지, 이 모임만을 위해서 우리가 모인다면 이건 또 하나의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일, 범죄하는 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모이는 것은 모이는 자체가 목적이 아니고 모여서 서로 세상에 살면서 힘들었던 것 서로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또 새 힘을 공급받아가지고 다시금 또 세상으로 나가야 됩니다. 마을로 나가고 직장으로 가서 거기서 그리스도인으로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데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교회 안에서 모여있는 것으로 만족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분명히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편만하게 쫙 퍼져가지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내라고 했잖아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어야 될 것이다 했습니다. 하나님이 예루살렘의 오순절 성령님이 강림하시고 나서 그게 사람들이 얼마나 기뻐했습니까? 그러나 예루살렘 유대까지 왔는데 사마리아 땅을 가지 못하는 사마리아 땅을. 왜냐하면 사마리아 땅은 그들이 무시하는 것이거든요. 사람 인간 취급을 안 하는 그런 것이거든요. 그래서 복음을 가지고 그쪽으로 나가야 되는데 가지 못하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강제적으로 흩어버리셨습니다. 큰 핍박을 통해서 억지로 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가 하나님 주신 은혜를 흩어버리지 못하면 하나님 우리에게 강제적으로라도 흩어버리신다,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귀한 것을 주실 때 이걸 쫙 굴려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을 보면은 동산에서 물이 솟아나서 동산을 적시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사방으로 쭉 뻗어나게 하잖아요. 돈도 우리에게 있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걸 가지고 자꾸 흘러보내야 되잖아요. 사랑도 흘러보내야 되고 축복도 흘려보내야 되고 자꾸 흘려보내야 되는데 이걸 우리 안에만 쌓아두면 하나님 그것을 다 허물어 가지고 강제적으로 흩어버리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학교 가면은 참 사업하다가 잘 나갈 때 이거 흩어버리지 않아 가지고 하나님이 강제로 흩어버려 가지고 사업 실패하고 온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한결같이 하는 말이, 하, 그때 있을 때 좀 잘할 걸, 그때 하나님 원하시는데 좀 구제도 하고 선교도 할 걸, 이미 뭐 다 흩어버려 가지고 이제 뭐 할 것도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맡긴 것을 자발적으로 하면 하나님께서 더 많이 맡기시는 것이고, 꽉 붙들고 있으면 하나님이 강제로 흩어버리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여 사는 자체를 탓하는 것이 아니고 모여 살면서 서로 힘이 되고 격려가 되어서 그렇게 모여 살던 은혜를 자꾸 주위로 나누어지도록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보면 오늘날 큰 교회들 가운데 보면은 교회를 자꾸 자기 교회 교인들을 만들기 위한 것이 아니고 자꾸 교회를 쪼개가지고 자꾸 다른 지역으로 파송시키는 그런 교회가 있습니다. 저는 그런 교회 목회자를 볼 때 참 존경스럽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람이 욕심이기 때문에 자기 교인들 한 사람이라도 더 많이 모으는 것이 목적인데 이분들은 그렇게 하지 않고 자꾸 교회를 나눠가지고 교회가 없는 곳으로, 또 교회가 약한 곳으로, 개척교회로 이런 데 가서 여러분 그곳에 가서 신앙생활 하십시오.
그곳에서 파송을 보낸 거죠. 파송. 교인들에게. 집사님은 그 교회 가서 한 삼 년 거기서 봉사하고 헌금하고 하다가 이후에 다시 또 돌아올 수 있도록. 야, 저는 그걸 보면서 그래도 아직도 한국 교회는 소망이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사람들이 좀 많아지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들에게 있는 모든 것들도 우리 안에만 가두어두는 것이 아니고 자꾸만 하나님이 흩어버리기 전에 우리가 자꾸 흩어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에게 있는 것들을 자꾸 나누고 섬기고 베풀며 사는 그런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 장에서 하나님이 내려오셨는데 뭐하러 내려왔습니까? 바벨탑을 쌓고 자기들만 모여 있으니까 벌하러 내려온, 벌하러. 하나님이 하늘에서 땅에 강림하실 때는 뭐하러 내려와야 되겠습니까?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내려와야 되는데 벌하러 내려오신다는 것이 이게 되겠습니까? 우리 출애굽기 이십 장을 보십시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삼 절부터 보겠습니다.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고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내 양과 내 소로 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내게 임하여 내게 복을 주리라 되어 있습니다. 창세기에는 바벨탑을 쌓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려와 가지고 언어를 다 흩어버리고 바벨탑 공사를 중단시켜 버렸습니다. 그러나 출애굽기에서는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바벨탑 쌓지 마라. 쓸데없는 쌓지 말고 토단만 쌓아라. 토단. 토단은 높은 단이 아닙니다. 그냥 자기들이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단, 그 정도의 단을 쌓고 예배 드리면 하나님이 그곳에 임하여서 복을 주리라 되었습니다. 우리가 바벨탑을 쌓으면 수많은 노력을 하고 나서도 아무런 복도 받지 못하고 그 일을 하나님이 다 무너뜨려 버리기 때문에 헛수고가 되지만, 그러나 토단을 쌓으면 하나님 우리에게 그곳에 임하여서 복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 헛된 욕망의 바벨탑을 쌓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삶, 토단만 쌓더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임하여서 복을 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